키는 오십육 미터예요. 무게는 천사백 톤이에요. 힘은 팔백구십오만 킬로와트예요. 걸을 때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뛰면 시속 삼백 킬로미터나 돼요. 비행을 하면 마하 일 점이나 돼요. 개빨라요. 맞아요. 대한민국의 대표 메카닉 태권브이예요. 태권브이의 대갈, 아니 헤드 디자인이에요. 애니메이션판을 제작한 김청기 감독은 이순신 장군을 모티브로 만들었다고 하고, 코믹스를 만든 김형배 만화가는 을지문덕 투구를 모티브로 삼았다고 해요. 제작 순서로 따지면 김청기 애니메이션이 먼저지만 모티브는 김형배 작가의 설명이 더 어울려요. 사실 이 논쟁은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일본의 마징가제트를 표절했다는 의혹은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어요. Oh my god. 하다못해 악당들도 서로 닮았어요. 민감한 부분이니 그만 말할래요. 그런데 표절 대표, 아니 아니 우리나라 대표 메카닉 태권브이는 왜 산업자원부에 갔을까요? 영광스럽게도 우리나라 제일 호 대한민국 로봇 등록증을 발급받기 위해서였어요. 이천육 년 로봇 태권브이 삼십 주년 축하 기념행사에서 상징적으로 준 거래요. 실제 칠십, 팔십 년대의 태권브이는 어린이들에게 많은 꿈을 주었고 그를 보고 자란 세대들이 현대 로봇 산업의 주역이 되었어요. 기똥차게 잘했어요. 그렇다면 당시 세대들이 열광했던 태권브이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김 박사가 만들었어요. 근데 초반에 죽어요. 김훈이 제비호를 타고 태권브이에 탑승해요. 로켓펀치, 로켓찹, 로켓킥으로 신체를 뽑아 날려버려요. 강력한 무기, 광자력 빔과 매직큐로 적들을 신나게 혼내줘요. 하지만 태권브이의 핵심은 로봇이 조종사의 동작대로 움직이는 일심동체 조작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우리나라의 태권도가 큰 역할을 하고요. 태권도 만세예요. 태권브이 성공 이후로 수많은 차기작이 검토되고 리뉴얼을 거듭해요. 하지만 리메이크 자체를 완강하게 거부한 김청기 감독에 의해 시도조차 못해요. 설정의 자유만 있었더라면 우리도 건담급의 애니메이션이 존재했을지도 몰라요. 이천 년대 들어서도 새로운 디자인과 함께 부활 프로젝트가 꾸준히 논의 중이에요. 그런데 말이에요. 김청기 감독이 관여하지 않아 권리 문제가 생겨 당시 프로젝트를 다 날려버려요. 그나마 기파이터 태권으로 진행된 프로젝트는 설정 내용을 바꿔 기파이터 테랑으로 연재에 성공해요. 하지만 태권브이 명맥으로 볼 수가 없어요.
Nope.
뭐 결국 돈이 문제라서 그래요. 현재 태권브이는 어른들의 추억거리일 뿐이에요. 디자인과 컨셉을 바꿔서 요즘 시대에 맞게 부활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아니네요. 돈은 알아요.
태권브이는 대부업체 광고 모델로 활약했어요. 대부업체 모델이면 그냥 막장인 거예요. 태권브이는 채권브이 연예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말아요. 그런데 이 광고조차 일본 표절이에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